오늘날 사회는 점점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시골 학교에 다니는 초등학생부터 도시 지역의 노인들까지 인스타그램을 탐색하거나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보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정보기술이 폭발적으로 발전하는 이 시대에 온라인 뉴스는 KBS 저녁 뉴스보다도 더 빠르게 퍼집니다. 올해 민지는 25살입니다. 또래 친구들과 비교하면 민지의 현재 삶은 많은 사람들이 평생 이루기 어려운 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지는 서울 강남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으며 뛰어난 미모를 가지고 있고 한국의 명문대학 서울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불과 25살에 그녀는 이미 서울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지역인 청담동에 유명한 고급 스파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민지는 외출할 때마다 현대적인 한복이나 구찌 같은 명품을 입고 고급스러운 메르세데스 벤츠를 운전하며 미슐랭 레스토랑이나 신라호텔 같은 5성급 호텔에서 체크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민지의 삶을 보며 부러워하고 동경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인스타그램에 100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가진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돈이 있으면 사랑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민지는 돈도 있고 사랑도 있어 다른 사람들의 질투를 더 불러일으킵니다. 그녀는 서울에서 가장 유명한 재벌 2세인 김태호, 상류층에서는 태호 도련님 또는 태호 도련이라고 불리는 구애를 받고 있습니다. 서울에는 아름답고 재능있고 부유한 여성들이 많습니다. 배우, K-팝 모델부터 뷰티 블로거까지 다양하지만 그 많은 미녀들 사이에서 태호는 오직 민지만을 선택했습니다. 이 소식은 네이버와 카카오톡 같은 포럼을 통해 퍼져 네티즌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김태호에 대해 말하자면 서울에서 그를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는 조선시대부터 부유했던 김씨 가문의 유일한 아들로 한국에서 가장 큰 부동산 그룹 중 하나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태호의 사치스러운 생활 방식은 논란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는 이태원의 고급 클럽에 자주 나타나 신인 아이돌부터 A급 배우까지 예쁜 여자들에게 돈을 물쓰듯 씁니다. 태호는 몇 달마다 여자친구를 바꾸지만 누구도 그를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가 너무 관대해서 헤어질 때 한남동 아파트나 포르쉐차를 선물로 주기 때문입니다. 많은 여성들에게 태호와의 연애는 투자와 같습니다. 잘생긴 재벌 2세와 사랑을 나누고 헤어진 후에도 후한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 시대는 그렇게 열린 것 같습니다. 몇 달 동안 사랑하다가 각자의 길을 가는 것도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상호 이익이 되는 거래로 봅니다. 김씨 가문은 여러 세대에 걸쳐 부유했으며 조선시대에 관직을 맡았던 조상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태호의 할아버지인 김동식 시대에 이르러 가족은 여의도에 여러 고층 빌딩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인 김정호에 대해 와서는 태호가 유일한 아들이었습니다. 부자는 완전히 반대입니다. 정호는 진지하고 차분한 반면 태호는 방탕하고 사치스럽습니다. 정호와 그의 아내 이수진이 걱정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외부인들은 김씨 가문의 거대한 재산을 보고 태호의 생활 방식을 보면 불안해합니다. 모두가 태호가 계속 파티에 빠져 있다면 나중에 그가 재산을 물려받을 때 곧 무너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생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롯데월드타워 호텔에서 열린 자선 행사에서 태호는 우연히 민지를 만나고 즉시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 이후로 서울의 상류사회는 태호가 완전히 변한 것에 대해 술렁입니다. 그는 사치스러운 생활 방식을 버리고 이전 여자친구들과의 연락을 끊고 민지를 전심으로 추구합니다. 처음에는 정호와 수진이 아들이 일시적인 관심을 보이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태호는 집에 와서 민지와 결혼하고 싶다고 선언하며 그녀가 이미 한 달 이상 임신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부부는 내심 기뻐하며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명문가의 며느리가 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결혼 전에 임신하면 더 많은 비난을 받습니다. 집이 부유할수록 며느리를 선택하는 기준이 더 엄격합니다. 아름다워야 하고 명문대를 졸업해야 하며 가문의 배경이 어울려야 합니다. 민지는 외모와 교육면에서 간신히 기준을 충족시키지만 그녀의 가문의 배경은 김씨 가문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민지는 원래 서울 사람이 아닙니다. 그녀는 경상도의 가난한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부모인 박진석과 김혜라는 농부였고 생활이 어려웠습니다. 민지가 고등학교에 다닐 때 진석은 국가복권에서 20억 원을 당첨받았습니다. 가족이 꿈도 꾸지 못했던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시골에서는 소식이 바람처럼 빠르게 퍼져 이웃부터 먼 친척까지 모두 돈을 빌리러 왔습니다. 압박을 견디지 못한 진석은 몰래 가족을 서울로 데려가 상금을 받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에서는 아무도 공짜로 주지 않습니다. 경상도에서 서울로 가는 길에 민지의 가족은 심각한 자동차 사고를 당했습니다. 진석과 헤라는 현장에서 사망했고 민지와 그녀의 할머니인 최옥자만 살아남았습니다. 그 이후로 할머니와 소녀는 서울에서 서로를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민지는 영리했고 당첨금의 일부를 사용하여 미용 기술을 배웠고 홍대에 작은 스파를 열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운이 좋아서 스파는 청담동의 큰 체인으로 발전했습니다. 옥자는 고령이었고 인삼과 한우, 고급 소고기를 먹었지만 민지가 23살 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이후로 민지는 서울에서 혼자 살았습니다. 민지의 환경을 알게 된 수지는 그녀를 비난하지 않고 오히려 그녀를 아꼈습니다. 그녀는 민지 같은 강인한 여성만이 태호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쨌든 이 재산은 조만간 태호에게 넘어갈 것인데 어떤 부모가 자신의 자녀가 조상의 유산을 망치기를 원하겠습니까? 수지는 봉은사에서 기도를 했고 태호가 좋은 사람을 만나기를 바랐습니다. 이제 민지가 나타났고 장손 손자를 임신했으니 그녀는 더 기뻤습니다. 민지와 태호의 결혼식은 동대문 JW 메리어트 호텔에서 화려하게 열렸고 그 호화로움은 한국 네티즌들이 판에서 수다를 떨 정도였습니다. 며느리가 된 후 민지는 설날 떡국부터 매식사 김치찌개까지 수진에게 딸처럼 사랑받았습니다. 최근에 민지의 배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임신 때문인지 그녀는 짜증을 잘 내고 종종 가정부를 꾸짖습니다. 태호와 정호는 부산으로 출장을 갔고 민지와 수진이 집에서 몇몇 하인들과 함께 남았습니다. 밤이 깊어 민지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입니다. 배가 불편하여 그녀는 화장실로 갔습니다. 손을 씻은 후 샤워기에서 나오는 차가운 물이 민지를 놀라게 했습니다. 분명히 따뜻한 물을 틀었는데 나오는 물은 얼음처럼 차가워 그녀의 손을 얼어붙게 했습니다. 수도꼭지가 고장났다고 생각하여 민지는 내일 아침 수진에게 수리공을 불러달라고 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수건을 집으려 할 때 그녀의 등이 갑자기 차가워졌습니다. 욕실의 전등이 계속 깜빡였습니다. 밝은 달빛이 창문을 통해 비춰 거울에 반사되었습니다. 민지는 무의식적으로 거울을 바라보았습니다. 거울 속에는 그녀가 아닌 피로 얼룩진 찢어진 흰 한복을 입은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민지의 손 닦는 동작을 따라하다가 고개를 들고 소름끼치게 웃었습니다. 그녀의 입은 피로 가득 차 있었고 귀까지 길게 늘어나 있었으며 썩은 이빨이 하나씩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이빨 구멍에서는 구더기가 꿈틀거려 민지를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그녀는 소리를 지르려 했지만 입을 열자마자 이빨과 구더기를 토해냈습니다. 검은 피가 손에서 흘러나왔고 배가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민지는 바닥에 쓰러져 심하게 경련을 일으켰습니다. 민지야, 괜찮니? 엄마가 들어가도 될까? 수지는 자다가 민지가 피 웅덩이에 누워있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녀는 놀라서 달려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욕실 불이 다시 켜지고 민지는 배를 감싸고 바닥에 누워 있었으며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피나 구더기는 없었고 모든 것이 환각 같았습니다. 하지만 공포스러운 느낌은 여전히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민지는 떨며 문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무슨 일이에요? 왜 얼굴이 그렇게 창백하니? 병원에 가야 할까? 수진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임신 때문에 그런 거예요. 괜찮아요. 민지는 손발이 여전히 차가운데도 대답했습니다. 수진은 그날 밤 민지와 함께 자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민지는 더 이상 유령을 보지 않았지만 그녀는 2층 화장실을 두려워하여 1층 화장실만 사용했습니다. 수진과 가정부인 정은미는 민지의 이상한 행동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녀는 화장실에서 자주 향을 피우고 평소보다 더 많이 먹었지만 비빔밥 2그릇에서 5그릇으로 여전히 야위었고 눈 밑에 다크서클이 깊었습니다. 은미는 수진에게 조언했습니다. 민지 씨가 이상해요. 점쟁이를 불러보는 게 어떨까요? 수진은 미신을 믿지 않았지만 손자를 걱정하여 비밀리에 조계사의 박상민 스님을 초대했습니다. 이틀 전 수진은 민지를 강남의 삼성의료원에 데려가 검사를 받았습니다. 의사는 태아가 건강하다고 했지만 수진과 은미는 민지의 배가 임신 3개월도 안 됐는데 비정상적으로 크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그녀의 배는 뚜렷하게 보였는데 이는 어떤 임산부도 경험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신중히 생각한 후 수진은 결정했습니다. 오늘 상민 스님을 만나러 갑니다. 은미 씨, 민지를 지켜보고 이상한 일이 있으면 바로 저에게 전화하세요. 네, 걱정 마세요. 은미가 대답했습니다. 수진이 집을 떠날 때 민지는 여전히 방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 그녀는 늦게 일어나 큰 그릇에 순두부찌개와 미역밥을 먹고 다시 졸음을 느꼈습니다. 민지는 명문가의 며느리 생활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않고 갈비구이를 먹고 고급 인삼차를 마시며 수진 같은 이해심 많은 시어머니를 두었습니다. 졸음이 오는 와중에 민지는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내려다보니 그녀는 자신의 가슴이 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고 공포에 떨었습니다. 마치 칼로 글자를 새긴 것처럼 보였습니다. 도움을 청하려고 입을 열자 그녀의 혀가 고기 덩어리처럼 떨어져 나왔고 피가 침대로 쏟아졌습니다. 민지의 눈은 붉은색만 보였고 비린내가 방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녀는 몸부림쳤지만 보이지 않는 힘에 묶여 있었습니다. 귀에는 소름 끼치는 웃음소리와 살을 찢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민지는 화장대 위에 전화기, 최신 삼성 갤럭시를 잡으려 했지만 화면이 켜지자마자 꺼졌고 파란색과 빨간색 선이 어지럽게 나타났습니다. 악마 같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한테 전화하려고? 나한테? 아니면 네 남편한테? 아무도 널 구할 수 없어. 난 널 찢어발기고 네 얼굴을 벗겨버릴 거야, 가짜년아. 수진이 기르는 검은 고양이가 갑자기 뛰어들어 털을 세우고 울부짖으며 민지의 몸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그녀는 놀라 잠에서 깨어 입과 방을 확인했습니다. 피도 없고 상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공포는 여전히 그녀를 떨게 했습니다. 민지는 서둘러 현대적인 한복으로 갈아입고 집을 나갔습니다. 은미는 즉시 수진에게 알렸습니다. 조사 후 정호는 민지가 인천의 사이비 종교 무당인 윤덕만을 만난 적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윤을 집으로 데려와 신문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처음에 윤은 말하지 않았지만 정호가 그의 집을 파헤치겠다고 위협하자 윤은 두려워하며 모든 것을 고백했습니다. 민지가 윤을 찾아갔을 때 그녀는 무릎을 꿇고 간청했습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그 귀신이 저를 죽이겠다고 해요. 윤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난 돈이 필요 없어. 귀신을 물리치려면 다른 것으로 교환해야 해. 알고 있잖아. 민지는 떨었습니다. 그녀는 윤이 선한 무당이 아니라 욕망을 채우기 위해 사악한 주술을 사용하는 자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두운 과거 때문에 그녀는 여전히 그를 찾아갔습니다. 사실 민지는 인터넷에서 말하는 것처럼 강인한 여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진짜 이름은 박지영으로 전라도 출신의 시골 소녀였습니다. 가난한 집안 출신으로 대학에 가지 못한 지영은 서울의 마포구에 있는 노래방에서 서빙으로 일하기 위해 올라왔습니다. 처음에는 순진했지만 곧 접대 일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인 박미숙은 소문을 듣고 전화로 꾸짖었지만 지영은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엄마가 싫으면 내가 보내는 돈 쓰지 마세요. 내가 뭘 하든 내 맘이에요. 미숙은 마음 아파하며 딸을 절연했습니다. 지영은 점점 더 깊이 빠져들어 접대부에서 부자들의 정부가 되었습니다. 영원히 고급 콜걸로 살고 싶지 않아 그녀는 윤덕만을 찾아가 남자들을 홀리는 부적을 샀습니다. 돈을 모은 후 지영은 태국으로 가서 성형수술을 받고 이름을 민지로 바꾸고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었습니다. 가난을 극복하고 고급스러운 핫걸이 된 소녀, 그녀의 스파도 번 돈으로 지어졌습니다. 1년 전 민지는 태호를 노렸습니다. 그녀는 윤에게 태호가 영원히 그녀를 사랑하게 할 가장 강력한 부적을 요청했습니다. 윤은 그녀에게 마른 장미향이 나는 연고를 주며 말했습니다. 이걸 몸에 바르면 태호가 넋을 잃을 거야.
민지는 그것을 사용했고 정말로 태호가 변했으며 정호와 수진도 비정상적으로 그녀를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 전 김수영 노래방에서 함께 일했던 옛 친구, 이 과거 사진으로 민지를 협박하러 왔습니다. 말다툼 중에 민지는 수영을 칼로 찔러 죽이고 부엌칼로 시체를 해체하여 살을 갈아서 하수구에 버리고 뼈와 머리는 동대문 시장에서 산 화학물질과 함께 오래된 김치통에 담갔습니다. 수영의 영혼이 복수할까 두려워 민지는 윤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는 부적을 주며 수영의 영혼을 가두기 위해 통에 붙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수영의 영혼은 여전히 빠져나왔습니다. 민지가 윤을 추궁하자 그는 악마처럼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귀신한테 물어봐. 사실 윤은 민지의 영혼을 그의 사악한 주술에 바치도록 강요하기 위해 일부러 수영의 영혼을 풀어놓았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그녀의 탐욕스럽고 사악한 영혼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민지는 도망쳤지만 수진은 이미 상민 스님을 초대하여 그녀의 베개 밑에 부적을 놓았습니다. 수영의 영혼이 본 모습을 드러내 추방되었습니다. 민지는 미쳐 날뛰며 유산했습니다. 김씨 가문은 경찰에 신고했고 여의도에 있는 민지의 아파트에서 수영의 시체가 담긴 김치통을 발견했습니다. 정신 이상으로 인해 민지는 고향의 정신병원으로 보내졌습니다. 미숙은 딸이 살인자라는 것을 알고 난 후 그녀를 다시 받아들이기를 거부했습니다. 한국 언론 조선일보부터 디스패치까지는 가짜 학벌이 명문가에 들어가기 위해 살인하고 시체를 숨긴 사건을 대서특필했습니다. 네이버의 네티즌들은 말했습니다. 요즘 시대에는 진실과 거짓이 뒤섞여 있어 한 화면 너머로 누구도 진실을 알 수 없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어둠 속 목소리의 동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을 남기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